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XRP 가격은 약 육백삼십일 원입니다. 지난 며칠 리플 엑스알피는 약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센티멘트는 최근 XRP 가격은 리플의 프로젝트보다도 뉴스 헤드라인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기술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슈적인 부분에 두 가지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리플의 기술적인 부분은 알에스아이를 포함해서 투심이 개선된 방향으로 잘 펼쳐지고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기사에서 언급한 뉴스 헤드라인, 즉 이슈적인 부분이 남은 오월 말과 유월간에 잘 펼쳐지면 리플은 랠리장을 연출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즉 유월에 있을 굵직한 이슈들, 십삼 일 힌먼 문서 공개와 그리고 오월 씨피아이 발표, 그리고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여부 등등이 남은 오월과 유월장을 잘 이끌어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에스이씨와 LBRY 소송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가운데 에스이씨가 지난 십삼 일 뉴햄프셔 지방법원에 제출한 서류에서 라이브러리에 대한 벌금을 이천이백만 달러에서 십일만 천육백십사 달러로 대폭 하향 조정하면서 법원에게 SEC LBRY에 대한 조치 확정을 요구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 에스이씨는 벌금을 대폭 하향한 이유에 대해서 라이브러리가 현재 자금 부족과 그리고 이미 소멸 상태에 놓인 것을 감안했다고 하는데요. 십일만 천육백십사 달러의 벌금을 받아내려고 그렇게 많은 소송 비용을 대고 라이브러리를 파산 가까이에 밀어넣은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당시 비난을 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라이브러리는 에스이씨의 조치를 제한해 줄 것을 요청하는 보충 브리핑을 판사에게 제출했습니다. 라이브러리는 법원에게 라이브러리의 이 차 판매가 판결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명확히 해달라는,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작년 십일월경 에스이씨의 승소로 판사가 판결을 한 이후 구두 변론의 기회에서 존 디튼 변호사가 법정 조언자 역할로 출두를 해서 라이브러리를 지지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구두 변론을 통해서 판사는 본인은 라이브러리의 이 차 판매가 증권이라고 판결한 적이 없다라고 발언함으로써 라이브러리에게 작은 승리를 주었는데요. 이때 판사의 라이브러리의 엘비씨 토큰의 이 차 시장 판매에 대해서 증권이라고 판결한 적이 없다는 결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해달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보충 브리핑에 보시면 LBRY가 제시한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에스이씨는 디지털 자산을 규제하거나 구제 조치를 부과할 권한이 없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법원이 에스이씨가 디지털 자산 산업을 규제할 명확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법원은 엘비씨 사용자가 피해자를, 피해를 입지 않도록 명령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라이브러리의 보충 브리핑을 집중해서 우리가 볼 이유가 있는 것이 에스이씨가 광범위하고 모호한 명령을 요청을 하고 리플이 판사에게 그에 대해서 명확성을 요구하는 리플 사건과 비슷한 시나리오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 모건 변호사의 경우에는 해당 브리핑의 내용을 해석해 보면 결과적으로 라이브러리는 판사에게 하위를 이 차 시장 거래에 적용하지 말고 엘비씨 토큰이 실제로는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되며 그리고 또 에스이씨가 라이브러리에게 요구하는 조치를 전혀 부여하지 말게 할 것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라이브러리도 코인베이스도 조만간 약식 판결이 나올 것으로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는 리플 소송에 의존하는 격이 될 것 같은데요. 업계의 메인 세 개의 사건이 미국의 흐름을 바꾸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부채 한도 상향이 잠정적인 합의에 결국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토요일 밤 공화당 하원 의원들과 그리고 바이든이 잠정 합의를 도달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합의의 윤곽은 곧 의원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남은 것은 유월 오일 시한에 맞춰서 하원과 상원에 의한 투표가 남아있는데요. 구체적인 협상 내용에 대해서는 조만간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소련 무역 블록인 유라시아 경제연합, 유라시아 경제연합은 아르메니아, 벨라루스, 러시아 등이 상호 무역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만든 무역 장벽과 관세를 없앤 경제 블록인데요. 이들이 지난 삼월 역내 무역 대금의 구십 퍼센트를 역내 통화로 결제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말은 즉 탈달러를 실현했다는 이야기인데요. 탈달러 현상이 유라시아 경제연합 그리고 브릭스 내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이 탈달러를 성공하면 미국은 세계대전에서 패배하는 것과 같다는 발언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탈달러, 암호화폐 등 미국의 순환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사월 근원 피씨이조차 미국의 상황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상치보다 높게 발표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데이터 자체가 예상치보다 높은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데이터에 의존해서 금리를 결정하겠다는 연준의 의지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유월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에 대한 예상도 금리 동결과 비교해서 약 육십사 퍼센트로 큰 폭으로 높아졌습니다. 그렇지만 부채 한도 상향 협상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면 이에 따른 미국의 지출 삭감 그리고 채권 발행에 따른 유동성 감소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유월 금리 인상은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러한 부채 한도 상향 협상이 유월 에프오엠씨가 십사 일인 만큼 유월보다는 칠월 금리 동결에 더 영향을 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